선남선녀의 쪽에는 우리 마을 논일던 곳, 우리들도 즐거이 동백을 따며 놀아보세. 춤을 추며 놀아보세. 좋네 즐겁네. 동백꽃이 보기가 좋네. 동백 따로만 가세. 시청자 여러분, 어찌고 잘들 계셨습니까? 우리 엄니 아버지들의 정을 듬뿍 듬뿍 받고 자라는 귀염둥이 돌남이 인사드려.
언제 봐도 기분 좋은 돌남이 반갑다 반가워.
오메, 뭔 놈의 날씨가 그냥 가뭄이 그냥 들을 때는 겁나게 들어버렸다가 비가 올 때는 그냥 팍 쏟아져 버렸다가 뭔 놈의 태풍까지 몰아치고, 아니 요즘처럼 날씨 때문에 고생했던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시상사가 하도 시끄럽게 돌아가서 그런가 요놈의 날씨도 그냥 덩달아서 그냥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네 참말로. 아니 좋은 일로 그냥 춤을 췄을 것인데요 라고 덩실덩실. 그런데 그나저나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태풍이 몰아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할 일 열심히 하시는 우리 농민 어민 엄니 아버지를 만나면요, 돌남이가 참말로 존경스럽단께요. 그러니까 돌남이도 오늘 일하고 지치할 거 있을 것이 아니고 얼른 가갖고 우리 엄니 아버지한테 공부할 것이 아직도 겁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공부하실 분들은 공책하고 연필하고 챙겨갖고 따라오시죠. 얼른 오셔. 오메, 이거는 뭔가 근데 이렇게 날씨가 좋다냐. 오메 오메 좋아라.
산과 들에 풍기는 꽃내음처럼 살가운 정과 포진 인심 넘쳐나는 우리네 농촌. 꽃보다 아름다운 남도 농민 만나 뵈러 돌남아 오늘도 부단히 떠나보자꾸나.
와, 참말로 꽃냄새 좋네. 공기도 좋고. 아니요, 전라도 땅은 그냥 간디마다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돌남이가 오늘 찾은 이곳이 어디냐 하면요, 바로 산도 좋고 바다도 좋고 사람도 좋고 먹을 것도 맛있는 것도 그냥 겁나게 많이 나는 전라도 장흥 땅입니다. 아니간디요, 요 좋은 장흥 땅에 돌남이가 그냥 구석구석 몇 번째 그냥 와갖고 뒤졌는데 빼먹고 간 명품 중에 명품이 있다건데요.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돌남이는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는데. 아니 간디 저 키 큰 젊은 아재가 서 계신데 저 아재한테 좀 물어봐야 쓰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남씨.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돌남이진 알고 계신갑네.
예.
예. 아니 간디 제가요 장흥 땅에 몇 번 왔는데요.
네.
제가 그냥 빼먹고 간 명품 중에 명품이 있대요. 근데 그것이 무엇이다요?
그걸 아직도 모르셨어요.
예, 예.
그거는 장흥의 명품 한우입니다.
명품 한우요?
네.
장흥한우 유명한 것은 알지만 그것이 명품 중에 명품이에요?
네, 진짜배기 명품이 저기 있습니다. 가보실래요?
아니 근데 본께는 저 혹시 저 설마 직접 키우시는 건 아니시죠?
아, 제가 더 직접 키우고 있습니다.
겁나게 젊으신데 직접 한우를 키우신다고요?
네. <laughs>
우와, 그러면은 그 직접 키우시는 한우는 어디쯤 가야 보실 수 있을까요?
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네.
가면은 따라가야 쓰겠네.
네, 같이 가보시죠.
와, 아니 근데 뭐 먹고 이렇게 키가 커요? 저로 갑시다. 저. <laughs>
귀한 것 많기로 유명한 장흥에서 진짜배기 명품으로 꼽는 게 있었으니 그건 바로 장흥 명품 한우.
씻기도 전에 넘어가 볼래.
그 맛난 비결 찾으러 함께 떠나보세. 명품 한우의 비결이 숨겨있다 해서 찾아간 장흥 장동면 배산리 우봉마을. 마을 풍광 또한 명품 중 명품이구나.
와, 냄새도 안 나고 참말로. 와, 안녕, 얘들 안녕. 와, 밥 먹고 있나 봐요.
예, 지금 식사 시간이라.
와,
뭐 아침 대바람부터 누구 온 거야?
주인 닮아서 그런가 그냥 아그들이 그냥 얼굴이 흐하니 그냥 겁나게 이쁘게 생겼어.
예, 좋은 걸 많이 먹어서.
좋은 걸 많이 먹어서.
예.
아니 그러면 지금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보니까 그렇게 나이가 별로 많이 안 먹은 소들 같아요. 어린 애들 같은데.
예, 얘들은 지금 초산이고요.
예.
약 한 15개월령.
아, 그러면은 소는 그러면 15개월 정도 있으면은 그 임신을 할 수 있는 엄마 소가 되는가요?
예, 지금 다, 예, 지금 새끼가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다 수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임신해갖고 몇 개월이나 있으면은 애기들이 나와요?
임신은 약 그 9개월 반. 그러니까, 예.
9개월 반. 그 소들만?
여기는 암소라 송아지를 출산해서 송아지를 그 이제 일반 그 비육 농가들한테 판매를 하죠.
아, 판매를 하는.
예.
아니 근데 어쩐지 여자들만 있어서 그런가 그냥 꽃향기가 났었네. 또 꽃향기가.
솔솔 부는 꽃향기 따라간 그곳에서 오늘의 주인공 장흥 명품 한우를 만날 수 있었으니 뭐 지가 바로 진짜 백인 명품 장흥 한우란께요. 뭐
애들이 딱 봐도 때깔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냥 기름기가, 어메, 기름기라고 하면 안 된대요. 때깔이 그냥 자근히 겁나게 좋아요. 근데 뭔가 비법이 있을 것 같아요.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비결 좀 가르쳐 주시오.
예, 첫째는 깨끗하고 좋은 먹이를 많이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예. 예. 깨끗하고 좋은 먹이?
아니, 사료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니단가요? 사료에 뭔 비결이 따로 있어? 어이?
이건 특이하네요. 뭔 차댕이에 이렇게 담아져 있대요?
이게 옥수수 사일리지거든요.
옥수수 사이즈가 어쨌다고라고?
옥수수 사일리지. 올 봄에 옥수수를 대를 수확을 해가지고 이 비닐이 안에다가 밀봉을 시켜서 보관해놨다가 지금 먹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소한테는 특별 간식입니다.
근데 특별 간식이요?
예.
아니, 근데 저는 임대권요 소 키우는 농가 많이 가봤지만은 요런 또 사료는 처음 봤습니다. 생전 처음.
예.
뭐 어떻게 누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
제가 직접 수확을 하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소한테도 좋고, 그리고 사료비도 절약이 되고, 그리고 명품 한우로 탄생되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상훈 총각이 직접 재배한 옥수수로 만든 소의 특별한 영양 간식. 요것 땜시 소들이 그라고 반질반질했구만.
여기서 시큼시큼한 냄새가 난 것이 이거 뭐 상한 것 아니에요, 이거?
이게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나는 냄새거든요.
발효요?
예.
바로 해갖고 준 것이 아니고?
바로 해서 주는 게 아니고 이걸 첨가제를 넣어가지고 한 달 이상 숙성을 시킵니다.
응.
거기에서 미생물들이 번식을 해서 이제 젖산균이나 유산균이 많이 발효, 예, 발효, 발효.
아. 발효를 한다고? 바로 준 것이 아니고 발효해갖고 발효로 사료를 준다고?
예.
소에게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에 만들게 된 특별 사료. 그만큼 소의 먹거리에 들이는 상훈 총각의 정성이 각별하다는데, 축사 뒤편에 있는 조그마한 밭에는 여름이면 수단그라스를 키우며 계절별 맞춤 작물을 심어 여물을 넣어준다고 하니 그 부지런함과 정성에 감탄하게 된다.
많이 주셔도 돼요.
아니, 애끼려고.
뭐 돌라모 애끼지 말고 팍팍 주란길.
우와, 근데 애기들 하나씩 훑어본게는 요 악어는 4118번이고 요 애기들은 또 2천 몇 번이고 라니 번호표가 다 있네요. 저 표가 그러면 어떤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 소고기 추적 이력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예, 저 기표를 가지고 태어났을 때부터 도축 단계까지 갔을 때 다 추적이 가능하게.
추적 이력 시스템? 응. 번호를, 아, 와, 그러면 요 지금 요 앞에 요 4118 요 4118번 어머님 손은 이것이 어찌게 크고 이런 것이 다 나와버렸네요. 다 시스템 추적하면.
네, 그래서
와, 요새는 한우도 그냥 체계적인 과학적인 방법으로다가 이렇게 다 좋습니다. 믿고 드십시오. 어쩌든지 간에. 와.
소의 성장 과정을 기록 관리하는 소고기 이력제는 소가 태어나서 성장하는 모든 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한 제도로 농가는 보다 체계적으로 축사 관리를 할 수 있고 소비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인터넷에서 요 소들 번호만 치면 소의 호적 등본이 쫘르르 나온다고 하니 거참 세상 많이 변했지라잉.
아니 뭐 애들 밥도 주고 다 일 다 한 것 같은데 무엇을 또 어디에요 여긴 또?
네, 따라와 보세요. 또 다른 게 있습니다.
아니 뭔 무엇이 또 다른 것이 있어요? 여기는
이게 또 특별한 게 여러 거든요.
어? 아이고 냄새야. 이것이 뭔 냄새다요?
여기는 또 뭔 비결이 숨겨져 있다오?
지금 요 안에가 보관돼 있는 데가 좀 특별해요. 그리고 아내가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어찌 이렇게 따뜻하다요 아내가?
이게 바닥에 보일러 시설을 놔가지고
예.
40도 온도에서 발효를 시켜준 거예요.
예.
온도를 맞춰주는 거죠, 일정하게.
우와! 우와, 우와. 발효사료라오. 어메.
시큼하죠.
막걸리 냄새가 나네, 여기서.
막걸리 냄새.
아니, 이것은 또 무엇이다요?
이게 사료비를 절감하려고 처음에 농업 부산물들 쌀겨나 맥강하고 깻묵하고 섞어가지고 사료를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아, 만드신 거예요?
네, 만든 발효 사료.
쌀, 보리, 깨를 덜고 남은 부산물을 곱게 빻은 다음 거기에 미생물 배양균을 넣어 숙성시킨 영양 만점 발효 사료. 여기가 명품 만드는 보물 창고로구나.
아니, 그러면 이것은 원래 누가 만들었다요? 아니면은 또 우리 젊은 아재가 만드셨다요?
예, 예, 제가 또 한번 사료비 절감 차원에서 만들었는데,
만들어 보신 거예요? 아니, 저거 저 옥수수 대도 저것도 만드시고 뭔 사료가 또 있어요. 참말로 뭔 비법들이 많네.
예, 특별한 걸 함으로써 사료비도 전략 절감이 되고 또 소한테도 건강하고 그다음에 육질 개선이 되면서 고급육을 생산하는데 명품 한우를 만드는데 예, 일조를 하는 거죠.
예. 어메, 참말로. 박수! 이럴 때 박수 안 치고 뭐다요?
참말로 박수에 끼지 말고 겁나게 치시죠.
자, 많이 먹으세요.
직접 만든 영양가 높은 사료로 명품 한우의 밑거름을 탄탄히 다지고 거기에 이제 막 태어난 송아지에게는 특별한 정성이 하나 더 보태진다고 하는데, 아니, 아재 지금 꺼내는 거 벌 아니요? 아니 갑자기 뭔 벌통을 꺼내고 그러신다요? 어메, 이 아재 소 잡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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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메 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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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하고 계시오? 어메 하지 마시오. 이것이 무엇인데요? 지금 벌 아니에요 지금?
네네.
이거 벌인데?
네, 벌입니다.
이거를 왜 우리 이쁜 송아지한테 놓으시는 거예요? 얼마나 아플까 애기가.
그렇죠. 근데 이렇게 놓게 되면요, 이제 애들이 감기 증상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예. 예.
호흡기 송아지 태어나면 이렇게 봉침을 놔가지고 이 감기 증상 없애는 호흡기 증상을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
예, 예. 예.
아하, 그러니까 사람들 예방주사 맞댔기 소들은 벌침을 이용해 감기 예방을 한다. 그러니까 요 벌이 감기 잡는 벌이로구나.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이런 천연 벌을 갖다가 침을 놔보고.
이 벌 속에는 굉장히 벌침 속에는 이 천연 항생물질이 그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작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 이것을 우리가 소한테 놓으면서 이렇게 무항생제 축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돌남이 얼굴 앞에다 놓지 말고 좀 치우시오. 무서워 죽겠네. <laughs> 돌남이는 관계 없어요.
<laughs>
고생했다, 어메.
먹거리부터 질병 예방까지 최대한 자연에 가깝게 키우는 게 장흥 한우의 기본 원칙.
저희가 그 한우 명품화 사업 지역이거든요.
네.
아시다시피 우리 장흥은 깨끗한 물이잖아요. 그리고 이 풀로 우리가 소를 먹이기 때문에 우리 장흥소는 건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소를 우리가 명품 한우로 우리가 육성하고 있습니다.
상훈이 아재도 본께는 겁나게 뭔 밥만 한 시가지를 줘버려요. 만들어갖고 직접 만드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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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또 본인도 이렇게 노력을 하셨겠지만 또 기술센터하고 그런 또 기술 보급 같은 것도 많이 필요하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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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우리 농가들하고 다 협력이 잘 돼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그 상훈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한우 대학생이에요.
예. 예. 한우 대학생이요.
<laughs> 우리 한우 대학을 좀 다니고 있거든요. 우리 센터에서.
와, 저 한우 대학은 좀 처음 들어봤어요.
네.
하면 저 장흥 농업기술센터에서 장흥 또 한우 대학도 하고 또 한우를 위해서 또 다른 어떤 연구들도 하셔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 암소 개량을 우리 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암소 개량.
예, 암소를 해가지고 암소에게 그 개체별 이 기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자기 소 아버지, 유태 조부님까지 족보 관리를 하는 거예요.
아, 족보 관리.
그래가지고 좋은 소로 송아지를 우리가 양성하면서.
아. 장흥의 명품 한우, 명품 한우 하더만은 참말로 진짜 명품 한우네요.
네.
요 앞으로도 이제 이런 노력들이 앞으로 그냥 참말로 잘 되면은 진짜 돌남이는 그때 한우 뭘 한번 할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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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한우대학에 다니며 늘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상훈 총각. 사실 상훈 총각이 고향 장흥에 귀농해 소를 키운 지는 올해로 3년째. 짧은 귀농 생활이지만 얼마나 소들을 복스럽게 길러내는지 새내기 농군 상훈 총각을 두고 마을 어르신들 칭찬이 자자하다시니 그 말씀 한번 들어볼까나?
이렇게 젊은 사람이 또 마을에 들어오니까 마을 주민분들 반응이 어때요?
예, 좋습니다. 잘하고 착실하니.
예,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도 보셨겠네.
예, 예, 봤지요.
예, 착실하게 잘하고,
<laughs> 착실하게 잘하고 있어요. 예, 동네에서 치사받고 저녁 5가지로 그러고 보고 잘하고 있어요.
예,
머스마가.
머스마요?
머스마, 예, 머스마.
머시마가? 어째 저 머시마가 아직 장가도 못 갔다.
머스마가 누자우가 있어.
이자고 있어.
누자우가 있어.
머시마가 느자우가 있어.
그러니까, 예.
예, 저 도시분들이 들으면 또 요관지에 오해해요.
그러니까, 예. <laughs>
저 어른들이 니자고 있단 말은 그만큼 사람이 됨됨이가 됐다는 그런 말이에요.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 뭐 이런, 뭐, 건물, 뭐 집도 짓고,
아, 축사 같은 것도?
용접 같은 거. 축사도 짓고 집도 짓고,
다 짓죠.
아, 본인이 직접?
그러지요.
예, 못한 것이 없어요.
그러고 저런
응, 응,
백발백공이요.
농기구 같은 것도 개조를 해서 공장에서 나온 것이 쓰기가 불편하다.
응, 응.
그러면 그거 뜯어불고 개조를 해서 더 좋게 쓰기 좋게 만들어 갖고 또 사용을 하고
좋게 만들어보고.
백공이요.
그럽니다.
아따, 그냥 젊제, 키 크제, 얼굴도 좋게 생겼제, 가히 기술도 좋제.
예, 기술도 좋지.
그러면 이제 장가 갈 일만 남았구만.
갈 일만
그러죠.
예, 오메.
남았지요. 좋은 아가씨.
아니, 내가 할 말을 다 해보네?
아예 아버지 할라겠어. 오메 죄송해라.
뭐.
뭐하든지 착착 잘해내는 상훈 총각을 칭찬하느라 입에 침이 마른 마을 어르신들. 그렇게 마을의 신의도 얻고 착실하게 일 잘하는 아들을 보는 어머니의 마음은 얼마나 오지고 대견하실꼬. 비록 3년 전 남편을 저세상에 먼저 보냈지만 이후 귀농한 아들과 함께 살면서 요즘엔 웃을 일도 많아지셨다 한다.
아들을 어찌고 잘 키우셨는가. 그냥 상훈총각이 그냥 소들을 기가 막히게 알짜배기로 잘 키웠어요.
지가 머리를 써서 그렇게 영리하게 함께는 잘 되네요.
예, 아니 그러면은 평소에 저 우리 상훈 씨하고 어머니하고 같이 이렇게
예.
예, 어머니가 일을 많이 도와주세요.
소를 어머니께서
예, 제가 좀 바쁠 때는 어머니가 대신 또 밥도 주시기도 하고.
가모 상훈 씨가 언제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귀농해가지고 산 거예요?
아유, 한 3년 저짝에 내려와갖고 그냥 오자마자 축사 지어갖고 또 연어 이제 키우고 또 이제 작년에 또 저기다 250평짜리 또 선수 아들이 지어서 놔두고 이제 여기서 새끼 내년에 한 40마리 남으면 이제 거리 분가할 거예요.
아, 어, 어, 그러신 거예요? 예. 아, 거기로 또 분가하려고 또 집을 미리 또 이제 지으셨구나.
예. 미리서 준비해놨어요.
그 아들이 이렇게 듬직한 아들이 옆에서 그냥 계신 게는 우리 엄마 마음이 그냥 든든하시겠구만.
든든, 예.
예, 좋으셔?
이제 좋은 아가씨만 있어서 이제 드리면 이제 마음고 편해.
며느리만 하나 드리면 마음고 편해.
예.
아니 근데 저 시집살이 시키면 어쩌게.
시집살이 시킬 일은 없어.
간디.
내가 밥도 지 다 해서 먹여주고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엄마 보기에는 시집살이는커녕 엄마가 저 며느리 시집살이 하게 생겼어. 너무 좋게 생기셔갖고. 아니 아들을 얼마나 정갈하게 잘 키우셨는가. 축사가 그냥 깨끗하니 정리도 잘 되고 저 멀리서 막 꽃향기가 납디다.
네, 그렇게 깔끔하게 잘해요.
집에서도 그래요?
집에서도 잘하고 시킬 것이 없이 알아서 잘 해주는 게.
아들이 짱이요?
짱이요.
아들이 짱이요. <laughs>
모자간 오순도순 고향을 지키며 이젠 꿈도 하나둘 키워간다시는데.
처음에는 할 게 없어서 뭘 할까 막막했는데 지금 이제 축사를 시작하고 소를 키우다 보니까 이게 나름대로 보람도 생기고 그리고 지금 꿈도 있고요. 지금은 얼마 안 되지만 앞으로 계속 늘려서 한 200두, 300두 이렇게 큰 대농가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네.
결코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는 농촌. 매분 매초 논과 밭에 새로운 생명이 움트듯 상훈 총각은 이곳에서 새 희망과 꿈을 오늘도 피워갑니다.
Ordinary miracle today.
장흥 명품 한우 비결을 알아봤음께 어디 그 맛은 얼마나 개미진지 궁금하지 않아요?
쫓겨놀려 넘어가고.
맛 한번 느껴보실라우? 여기는 장흥에서 제일 높은 장이 선다는 장흥 토요시장 골목인데 웃다 무슨 그라고 넋을 보고 보신다요? 아! 여가 바로 칼이 닿기도 전에 부드럽게 썰린다는 장흥 한우 파는 직판장 아니요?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뭐 사셨어?
국거리 샀어요.
국거리 샀어요?
예.
어디 봅시다. 얼마나 좋은 고기 샀는가? 어메.
12,000원짜리여서 부드럽고 참 좋아요. 국 끓여 먹으면.
아유, 국거리 양지살이구만, 양지살.
예.
와, 그럼 평소에 여기 장흥 토요시장 많이 오세요?
그러죠. 여기 많이 오죠.
예.
광주서 친정에서도 오면은 많이 떠가고 그러지요.
예. 아, 그럼 원래 저 사신 데가 어디신데?
사신 데는 장입니다.
장흥에 사셔요?
예, 저 시골이가 있습니다.
아, 시골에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장 보러 오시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다른 데도 저 동네도 팔고 할 것인데 굳이 여기까지 차 타고 오셔요?
그런데 처음부터 여기서 사놔서 여기 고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제일.
먹어도 만났고?
예, 그러지요.
가격은 어때요, 가격은?
가격도 괜찮죠. 저렴하고 좋지요.
괜찮고?
예.
아니 근데 요 한우 고기 하면 비싸잖아요.
안 비싸요.
안 비싸?
예, 우리 장흥 한우 고기는 소문 나가지고 안 비싸니까 맛있고 질 좋고 그러니까 소문 났지요.
예. 예. 요거 그러면 갖고 가셔갖고 뭔 국 끓일라?
전국으로. 국 끓여 미역국 끓이지요.
미역국 끓이실라고?
예.
어디 집안에 누구 생신이셔?
예, 저 생일더라거든요.
엄마 생일이요?
예.
엄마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예.
요 장흥 요 한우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음 주에도 다음에도 또 오시고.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화이팅.
발 없는 소문이 천리 간다고 발 디딜 틈 없는 직판장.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줄 서갖고 고기 살라고 기다리신다요?
예, 네, 나주에서 왔습니다.
예.
하도 맛있다 해서.
아, 나주에서 오셨어요?
예.
아, 지금 여기가 다 한 팀이요?
예, 예, 한 팀이요.
아니, 뭔 이렇게 식구들이 많네?
예, 우리 모임을 가져가지고 참가산 한우 고기가 맛있다 해서 지금 왔어요.
예.
부산에서 오신 손님도 계시고.
아, 부산에도 오신 분도 계시고, 다른 저 지역에 사시는 식구분들도 모시고 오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모시고 오는 거지, 지금.
과연 그분들도 드셔보시면 맛이 어째요?
맛이 좋다 그래요.
맛이 좋다고?
예, 생고기도 여기서 먹고 남은 놈이요.
예.
가져가서 국 끓여 먹으면 부들부들하게 맛있어.
아, 그 전에도 여기 토요시장 오셔가지고 장흥한우 드셔보셨어요?
그래서 온 거예요. 예. 예, 맛있어서 또 왔어요.
맛이 어쩌디요?
맛이 진짜 제일 좋습니다.
아니, 나주에서도 나오고, 나주
아, 나주고기 비해서 월등히 좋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네.
얼만큼?
할 만큼 딴 만큼 맛있.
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를 만큼 입안에 착착 감기는 부드러운 맛이 일품인 장흥 명품한우. 그러니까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잠시 눈과 귀를 막아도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요.
아니, 그냥 피서를 갈 필요가 없네.
여기 잘라봐, 잘라봐.
응? 여기 와서 그냥 먹고.
피서보다 좋다는 장흥 한우 맛은 어떤고?
씹기도 전에 넘어가 보네.
맛있죠?
예, 아유, 그냥 기가 막힙니다. 근데 뭐든지 큰 것이 좋더라고.
날고 돌라봐 오늘로 참 밉다 미워.
맛있죠?
맛도 맛이고 양 옆에 잘생긴 사람들 둘이 놔두고 먹은 게 더 행복하고.
쫄깃쫄깃하게 맛이.
우리 스태프들은 배고픈데 나만 먹은 게 더 행복하고. <laughs> 너무너무 맛나요.
굽기 무섭게 입으로 쏙쏙 들어가는 장흥 명품한우.
이렇게 넣어갖고 한 입 한 벌써 마실라요?
네, 네, 먼저, 먼저.
예, 한 잔 드시시오. 맨날 드신 거면서 뭐. 지금 보이십니까? 장흥 명품 한우 드시고 행복해하는 모습이십니다. <laughs> 행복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흥으로 오시오. 어디로?
장흥으로 토요시장으로 오세요.
토요시장으로 오시오. <laughs> 물 좋기로 소문난 장흥 한우 물도 좋다던디 그 비결이 무엇이냐? 농부가 직접 만든 영양가득 여물에 한우 사는 축사는 호텔이 따로 없고 장흥군과 장흥농민 힘을 보태니 장흥 명품 한우가 빛나는구나.
명품 한우 드시러 장흥토요시장으로 어서들 오시오.
아직 희망의 불씨가 꺼지지 않는 농촌. 농심을 배우고 지켜가는 농민이 있는 한 오늘도 농촌의 희망은 활활 타오릅니다.